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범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 강의를 하려고 이 넷마블에서 구단 간의 이 대결을 봤는데, 와, 정말 이 백의 행마가 너무나도 훌륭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좀 해드리고자 좀 기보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 정말 우리 그 중급자분들, 뭐 중급자분들도 중급자분들이지만 웬만한 진짜 인터넷에서 한 4단, 뭐 타이젬 4단, 5단 이런 분들도 굉장히 그 유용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 백에 굉장히 행마나 그런 수들이 굉장히 좋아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흑이 거의 실수를 한 번, 한 번에서 이제 한 두 번 정도 하는데, 어, 정말 뭐 실수를 놓치질 않아요. 뭐 한두 번의 실수밖에 안 했는데 이거를 굉장히 잘 응징을 했습니다. 자, 실전을 이제 한번 보자면 지금 뭐 이런 모양은 많이 나와요. 서로가 서로 간에 이제 대각선 포석 모양인데 서로가 서로 간에 그냥 모양을 키우는 뭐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자, 지금 이제 보면은 흑이 이제 여기를 이렇게 들어옵니다. 상변 쪽을 들어오는데 원래는 이제 이게 실수예요. 그러니까 상변 쪽을 들어오지 말고 이곳을 한 칸 뛰는 게 지금은 정수입니다. 이거는 이제 백의 상변 쪽도 어느 정도 보면서 지금 보면 이제 흑의 우변 쪽이 약간은 멀어요. 간격이. 그래서 그쪽을 약간 보완하는 느낌. 그러니까 이런 나중에 이제 이렇게 붙여서 두는 수, 젖히면 같이 젖혀가지고 늘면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서 약간 이런 뒷맛이 조금 있어요. 물론 지금 당장은 안 두겠지만 백이. 그래서 이거를 좀 방지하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한 칸에 뛰는 게 이제 정수였는데 흑이 이제 이게 첫 번째 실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갔죠. 근데 여기서 이제 보통 같은 경우에는 뭐 저 같아도 이쪽을 좀 지켜야지 않을까? 왜냐면 여기가 지금 밑이 파이면 좀 그러니까 여기 지켜야지 않을까? 그리고 뛰어나가면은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공격을 해야 할 것 같은데 지금 이 백의 행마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서 이걸 두니까 이걸 안 두고 이걸 붙였어요. 아, 이거는 굉장히 좋은 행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유는 뭐냐면은 여기서 만약에 백이 붙이면 늘 때 이 공격에 조금 압박감이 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아예 여기를 먼저 붙여가지고 물어보는 겁니다. 이쪽이 이렇게 벽이 생겨버리면 뭐 공격할 때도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된다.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붙이니까 젖혔고 흑이 이으니까 여기서 이제 이을 수도 있었는데 잇질 않고 붙였습니다. 붙이는 것도 역시 가능합니다. 벽을 쌓는 데는 어찌 보면 더 붙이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자, 이제 여기를 두고 이걸 단수를 쳤는데 저는 솔직히 이거 이을 줄 알았어요. 빵 때림을 하는 자세 자체가 사실 좋아요. 예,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거 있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바로 여기 또 한 칸을 띱니다. 와, 정말 대단합니다. 그래서 흑이 지금, 예, 여기 눈목자 오면은 사실 좀, 그러니까 사는 데는 좀 지장이 없지 않나? 약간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치받고 젖히고요. 근데 좀 여기서도 좀 붙이는 게 약간은 실수이지 않았을까? 끊었으면 어땠을까? 약간 이런 느낌이 좀 들어요. 끊었으면은 굉장히 복잡하긴 하지만 나와야 되는데 그때 뭐 여기를 잇는다고 보면 이쪽 모양은 어쨌든 제압이 되거든요. 물론 백은 이런 식으로 해서 이쪽 흑을 제압할 수는 있지만 때려내게 된다면은 조금 이 흑의 어떤, 아, 백의 세력 자체가 무력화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끊어서 싸웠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만약에 또 그렇다고 해서 백이 지금 이렇게 두고 타협을 하는 거는 너무 박력이 떨어지거든요. 한 게 없어요. 그래서 끊었으면은 좀 재미있는 싸움이 되지 않았을까. 물론 이제 여기서 있는 것도 한번 생각을 뭐 해볼 만도 한데, 아무튼 좀 어렵지만은 좀 재밌는 싸움이 됐을 것도 같은데, 여기서 이제 이걸 붙이고 이렇게 넘어가 버리니까 백이 너무 튼튼해졌죠. 그래서 흑이 지금 상변 쪽에서 조금 실수를 많이 했습니다, 사실은. 여기는 이제 한 칸을 띄웠고요. 끊으니까 단수치고 나오고, 이거를 뭐 타겟, 아, 희생타로 해서 살리기는 살려요. 이렇게 하면 살았죠. 그러니까 백이 이제 딱 제압을 했고, 근데 살리기는 했는데 백이 이제 두 점도 잡았고 세력 자체가 중앙 쪽 세력 자체가 좋아졌잖아요. 그래서 이제 흑이 이제 이거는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은 하변 쪽이 다 이렇게 집이 돼서는, 그러니까 뭐 평범하게 그냥 뭐 이런 식으로 3-3 들어가고 뭐 그냥 이렇게 하는 걸로는 부족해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이쪽 하변 들어가는 건 맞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제가 개인적으로 놀랐던 게 백이 상변 쪽에서는 어찌 보면은 사실 잡으러 더 무리하게 잡으러 갈 수도 있었는데 안 잡으러 갔어요, 사실은. 조금 더 타이트하게 뒀으면, 그러니까 뭐 이런 데에서도 호구 쳤을 때 뭐 조금 더 타이트하게 잡으러 갈 수도 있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러지는 않았어요. 백 자체가. 근데 조금 이제 약점도 있기 때문에 더 이제 타이트하게 잡으러 가기에는 좀 어려웠지만, 아무튼 상변 쪽은 딱 이렇게 싸바르는 걸로 끝냈는데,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것도 이제 그냥 뭐 이렇게 이렇게나 해서 뭐 이렇게나 이렇게 해서 중앙 쪽을 조금 더 튼튼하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지 않을까 했는데 여기를 붙이고 여기를 가버립니다. 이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변 그 중앙 쪽에 백세력이 딱 쌓여 있기 때문에 흑이 이제 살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이제 내가 잡을 수가 있다 확신이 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딱 이렇게 뒀고 붙이고 뭐 이쪽에서도 이제 계속해서 진행이 되는데, 여기서도 이제 붙이는 것도 되게 좋았어요. 지금 붙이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집도 지금 좌하귀 쪽에서 챙겼고, 이게 이제 좀 마지막 좀 아쉬운 대목이긴 합니다. 여기서 이걸 둘 바에는 차라리 그냥 여기를 호구 하나 치고 뭐 이쪽 하나 밀고 뭐 이렇게를 더 두던지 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그냥 평범한 끝내기 싸움? 지금 이제 형세 판단을 하면은 당장 실리는 흑이 많아요. 백이 이제 공격적으로 좀 두다 보니까 실리는 없는데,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요런 데가 조금 약하죠. 흑도. 물론 이제 백도 이런 데가 있기 때문에 함부로는 못 둘 텐데, 와, 요 정도까지는 까야 돼요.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조금 흑이 까일 만한 데가 있고, 백은 조금 늘어날 때, 뭐 이런 데 이제 지키면은 늘어나겠죠. 그러면은 이제 좀 얼추 비슷해집니다. 집은 굉장히 좀 미세하게 가는데, 그러니까 요렇게 갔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갔었으면은 좀 재밌었을 텐데, 이거 호구치고 여기 막히다 보니까 이게 이제 세 번째 실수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예, 이게 좀 가장 컸죠, 사실은. 이렇게 되고 보니까 뭐 진행이 계속 됩니다만은 이게 지금 계속해서 돌이, 그렇지, 여기서 패 유도한 것도 이거 딱 때려내주고 보니까 너무 두터워졌어요, 백이. 뭐 이렇게 돼서는 안 되죠. 그래서 뭐 결과적으로는 이 하변에 있는 대마가 다 잡히고 이제 불계로 끝나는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조금 제가 짚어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이런 데에서 이렇게 됐는데 흑이 이렇게 딱 들어왔을 때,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뭔가 이렇게 지키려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 백분이 굉장히 잘 뒀다고 생각이 되는 게, 어차피 여기를, 예, 여기서요. 지금, 예, 여기서 이쪽을 이렇게 지키면은 뭔가 너무 없어요. 백이 박력이 너무 떨어져요. 사실 그런데 이렇게 지키고 싶진 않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뭔가 이쪽에서 사전 공작을 뭐 이런 식으로 만약에 제가 뒀다면 뭐 해놓고 그러고서 이렇게 공격을 아마 갔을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이걸 제가 붙여 놓는 게 굉장히 좋은 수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일단은. 그러니까 이거를 붙이는 거를 딱 교환을 해서 그리고 한 칸을 띄었, 이거 한 칸 띈 것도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왜냐면은 여기를 갔을 때 얘가 이제 잡으면 좋은데 살아나오면은 남은 게 없잖아요. 근데 이게 여기가 한 칸이 딱 띄어져 있다 보니까 좌변 쪽에도 뭔가 영향이 좀 미치죠. 아무래도 미쳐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이렇게 하고서 그냥 뭐 이렇게 사실 근데 뭐 흑은 이렇게만 둬도 그렇게까지 크게 공격은 안 당해요. 이렇게 둬도 살고 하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돼버리면 남는 게 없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를 먼저 한 칸을 두니까 이제 흑은 여기를 안 갈 수가 없거든요. 이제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이제 이 장면인데 이걸 하나 치받고, 근데 다만 아쉬운 거는 흑이 여기서 끊었으면은 좀 어땠을까? 좀 더 재밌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었을 텐데 좀 아쉬움이 있고, 물론 끊었으면은 아마 이걸 나오는 수도 있겠네요. 여기를 나오면은 이제 이렇게 하면은 어차피 못 건너가니까. 그러네. 이것 때문에 좀 힘들었겠네요. 예. 아무튼 이제 이렇게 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흑이 계속 쫓겼고, 물론 흑이 사는 데는 성공을 했습니다만 벽이 생겨버려가지고 어쨌든 전체적으로 판이 백한테 유리하게 짜여진 것만은 사실이고요. 그리고 이건 역시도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계속해서 중앙 쪽을 뭔가 추구를 해가지고 중앙을 좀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 눌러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또 여기서는 이렇게 또 굉장히 짜게 상대방을 압박하는 모습이 굉장히 그 공격을 하는 데 있어서 이 강약 조절이라고 하죠. 확실하게 잡으러 갈 때와 이 살짝 비틀어서 약하게 갈 때, 요게 굉장히 좀 백이 잘 뒀다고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특히 이제 중급자분들 같은 경우에 가장 좀 어려움을 겪으시는 게 이 강약 조절하는 걸 좀 어려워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공격을 딱 갔을 때 얘를 잡을 것인지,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거지만 공격을 갈 때 잡을 것인지 아니면은 얘를 이용을 해가지고 내가 뭐 세력을 얻는다든지 집을 짓는다든지 이런 거를 아는 게 이제 고수로 가는 건데, 요거를 조금 모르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 근데 정말 지금 이런 거는 사실 저도 이 실전을 만약에 100 잡고 뒀으면 이렇게 못 뒀을 것 같아요.
여기서도 굉장히 공격하는 것도 세련되게 잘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흑이 이렇게 악수를 자꾸 두게끔 만들잖아요. 예, 굉장히 이게 좋은, 어찌 보면 스킬입니다. 예, 이런 거를 좀 이제 알아놓으시면 좋고, 결국 이제 결과적으로 하변이 다 잡혔어요. 하변이 다 잡혀서 이제 불계승으로 끝났습니다, 백이. 예, 그래서 이제 오늘은 제가 이제 강의를 하려고, 좋은 게 있으면 강의를 하려고 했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좋은 모습이 나와가지고 얼른 강의를 제작하게 되었고요. 여러분들도 이제 실전에서 공격을 할 때, 특히 이제 뭐 어떤 상대가 침입을 했다. 그러면은 내가 위로 얘를 막을 것인지, 위를 막아서 세력을 차지할 것인지, 아니면은 짜게 상대방을 압박을 해가지고 상대방으로 하여금 자꾸 악수, 도망가면서 이제 악수를 두는 거죠. 악수를 자꾸 두게 만들 것인지, 이 판단을 조금 잘 하신다면은 진짜 뭐 여러분들이 뭐 단순한 유단자뿐만 아니라 정말 빠르게 이 고단자의 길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상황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이런 점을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바쁘시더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